네, 안녕하세요. 주식도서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오미크론과 에프오엠씨의 긴축 정책에 따른 주식시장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보죠. 그래서 이번 주 오미크론에 대한 희소식이 좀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지난주 주말에 제가 생각했었던 오미크론에 대한 결과에 따른 증시, 어, 영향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오미크론의 결과에 대해 세 가지로 좀 예상을 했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치명적이며 이제 전염력이 더 강해서 그로 인해서 이제 각국의 의료가 붕괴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어서 코로나 종식을 해줄 게임처가, 게임 체인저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나 전염력으로 인해, 어, 우려가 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저는 좀 나눠봤어요. 그래서 일단 오미크론에 대한 유의미한 데이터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제 이 주 정도가 걸린다고 했었는데, 이번 주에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주말에 이런 가정을 좀 세워둔 뒤 대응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미크론이 치명적이면 전염력으로 인한 각국 의료의 붕괴에 대해서는 한 제가 퍼센테이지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줬었고, 나머지가 한 제가 삼십, 한 이게 이십 퍼센트, 오미크론이 치명적이면 전염력으로 인한 각국의 의료 붕괴가 된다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줬었던 것 같고, 어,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고 게임 체인저가 된다가 한 사십 퍼센트, 그죠? 그리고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나 전염력으로 인한 우려가 된다가 한 사십 퍼센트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삼 번이 조금 더 높았던 것 같아요. 뭐 사십, 사십이라고 보기보다는 오십, 삼십 정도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나 전염력으로 인한 우려가 된다라는 걸 좀 가장, 어, 퍼센테이지를 높게 봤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어, 이번 주 초반 월요일 그 다음에 지난주에 조금 주식을 좀 담았었어요. 이런 가정을 세워두고 매매를 해서 저는 이 삼 번의 시나리오가 퍼센테이지가 좀 높다고 생각을 해서, 어, 주식을 저점에서 좀 많이 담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후 이제 우선 일 번의 시나리오에서 오미크론이 전염력도 더 강하고 치명률도 더 높아서 각국의 의료 붕괴의 가능성이 있다. 뭐 기사로는 오미크론의 사망자가 나왔다거나 유미, 유의미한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 치명률도 더 높았다, 뭐 위험하다, 이런 기사가 나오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주식시장이 하락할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했고, 주식시장이 하락하게 된 다음에는 이제 어, 어떤 그 다음에 이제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이제 연준이 진행하고 있는 긴축 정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주식시장이 하락이 나온 뒤에, 어, 연준이 이제 긴축, 긴축 정책의 이제 속도를 조절하겠다. 오미크론 때문에 경제 정상화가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긴축 정책의 속도를 조절하겠다. 아니면은 뭐 오미크론의 결과와 상관없이 긴축 정책의 기조를 이어나가겠다 라는 발표에 따라서 증시의 방향이 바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연준이 오미크론 때문에 긴축 정책의 속도를 이제 지-, 조절한다면 주식시장의 하락이 제한적이거나 이제 반등이 나올 거고, 만약에 긴축 정책의 기조를 코로나가 오미크론이 이제 더 심한데도 긴축 정책의 기조를 계속 이어나간다고 발표를 한다면 주식시장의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만약에 일 번 시나리오가 진행이 됐을 때 이후에 이제 벌어질 시나리오의 퍼센테이지를 좀 보면은 저는 이제 첫 번째가 한 육십 퍼센트, 두 번째가 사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이제 이 시나리오가 열렸을 때 이후에는 어떻게 대응할지, 네, 이런 퍼센테이지를 정해두고서는 어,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이제 상대적으로 덜 치명적이고 오히려 코로나를 종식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다. 근데 이제 뭐 데이터가 증명이 되거나 사망자 소식이 없고 대부분 경미하다. 뭐 그리고 오미크론에 감염된 사람들이 어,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면역력이 확실히 생겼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된다면은 저는 일단 주식시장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 이후 이제 연준의 움직임에 따라 다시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인데, 연준이 긴축 정책의 속도를 조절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 주식시장이 이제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 테지만, 그렇지 않고 오미크론이 별거 아니고 긴축 정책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제 반등이 나온 주식시장이 추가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의 이제 이후 어, 첫 번째 이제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고 이제 두 번째 이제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저는 아마 전자가 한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후자가 팔십 퍼센트가 되지가 않, 팔십 퍼센트가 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삼 번의 시나리오는 오미크론이 이제 덜 치명적이나 델타도 처음에는 치명률이 낮았지만 전염력이 너무 강하다 보니 치명률이 높아진 거다. 이런 시나리오인데, 딱 기사로는 뭐 일단 데이터로는 덜 치명적이다 라는 것이 나올 것이고, 하지만 이제 각국의 신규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의료시설이 부족해 사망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 시장은 어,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다 라는 이 부분에 집중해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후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준의 태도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인데, 연준이 긴축정책의 속도를 조절한다면 주식시장의 상승이 지속되지만, 연준이 긴축정책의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나간다면 주식시장의 상승이 좀 제한되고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의 확률은 전자가 삼십 퍼센트, 후자가 칠십 퍼센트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 이 번, 삼 번에 대한 어, 결과가 어차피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다라는 게 공통적이라 주식시장의 상승이 나오고, 그 이후에 연준 태도는 저는 좀 긴축 정책을 이어나갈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뭐 사실 어느 정도 결과가 나왔죠. 일단 오미크론이 덜 치명적이다라고 나오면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 이 번과 삼 번이 들어맞는 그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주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세계 증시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나리오 이 번과 삼 번이 맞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아까 이야기 드렸지만 이제 저는 이 첫 번째 시나리오를 생각을 할 때 저는 일 번보다는 이, 삼 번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서 이 오미크론이 발생했다라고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급락할 때 좀 저점에서 오히려 던지기보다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몇 개 했거든요.
네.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고 이제 내가 확률을 정해놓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었고, 만약에 제가 틀리고 일 번 시나리오대로 됐으면은 저는 이제 어느 선에서 손절을 할지 물탈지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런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두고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걸 해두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일 번 시나리오는 끝났죠. 그래서 이 번과 삼 번이 맞았죠. 이 번, 삼 번이 맞은 상태에서 이제 연준의 정책에 따라서 이제 시장의 방향성이 다시 한번 결정이 될 텐데, 저는 일단 연준이 긴축 정책의 기조를 쭉 이어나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증시의 상승이 조금 제한되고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번 반등, 반등 이제 올라올 때, 올라올 때는 딱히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전에 저점에서 잡았던 거를 조금 정리하면서 현금화를 해두고 있는데, 어, 이후에 이제 조정이 한번 왔을 때 그때 한번 더 매수하려고 이제 저는 현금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그럼 이 연준의 긴축 정책에 대한 결과가 언제 나올 것이냐 라고 보시면, 어, 이제 이번 주 십오 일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죠. 그래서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어, 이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증시의 방향이 지금 많이 상승이 나온 증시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아니면은 상승을 좀 제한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것이냐, 이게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십오 일에 있을 에프오엠씨가 가장 중요한데, 이 에프오엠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내일 미국의 이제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십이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좀 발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 이 수치들이 조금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아니면 전달보다 조금 좋게 나온다고 한다면, 어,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긴축 정책을 펼치고 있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연준의 태도가 어느 정도 조금 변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십오 일 연준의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다시 증시의 방향이 또 결정 지을 이제 이슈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저는 또 이제 결국 돌고 돌아 오미크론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오미크론의 데이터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나온 상태에서 오미크론의 전염력이 너무 심해서 각국 신규 확진자가 급증하고 의료 붕괴가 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온다면 다시 이제 증시는 하방으로 내려갈 것이고, 뭐 최근 나오는 분석처럼 게임 체인저의 가능성이 있다, 뭐 괜찮다 이렇게 한다면은 이제 코로나 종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상승 랠리가 진짜, 어 최근에 나오고 있는 산타 랠리, 산타 랠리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코로나에 대한 데이터들에 대해 조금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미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를 보면은 이제 이때 시월에 좀 저점을 찍었죠. 시월에 저점을 찍고 요즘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지금 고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미크론이 처음 확인된 남아공에서도 이제 지금 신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이런 모습은 볼 수 있죠. 그래서 전염력도 강한데, 전염력이 강하다는 것은 어느 정도 좀 여러분들이 지금 뭐 데이터가 나온 상태이긴 하나 뭐 다 어느 정도는 이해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이후 대응이죠. 그래서 이 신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이제 의료 붕괴가 되고 더 악화되느냐, 뭐 의료 붕괴로 인한 치명률이 더 높아지면서 악화가 되느냐, 아니면은 이제 뭐 신규 확진자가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이 가능하고 치명률이 낮은 상태에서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되느냐, 이게 저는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면은 이제 남아공도 아까 보시면 이거 신규 확진자는 크게 늘고 있으나 사망자는 그렇게 뭐 급증하고 있는 모습은 현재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계속 집중해야 되는 거는 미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와 이제 뭐 남아공의 확진자 수, 그다음에 이제 사망자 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걸 보면은 조금 뭐 기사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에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해야 되고, 어, 여러분도 이제 본인이 생각하시는 증시에 영향을 미칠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해보시고, 그 시나리오들의 이제 가능성을, 가능성에 이제 퍼센테이지를 매겨놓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좀 더 매매에 도움 되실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